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고수입니다. 자, 뭐 갯바위 찌낚시, 예, 갯바위 찌낚시 하시는 분들은 뭐, 예, 앞에 보이시는 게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알 겁니다. 뭐 히프커버, 예, 우리 일반적으로 히프커버라고 얘기를 하죠. 특히나 이제 갯바위 같이 이제 뾰족뾰족, 예, 뾰족뾰족한 지형에서, 예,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할 때 우리가 낚시복, 예, 고가 낚시복을 착용했을 경우에 의류를 보호하기 위해서, 예, 그리고 일반적으로, 예, 좀 쿠션 효과도 좀 있습니다. 예, 좀 앉아가지고 있을 때, 예, 엉덩이 부분에 조금이나마 그래도 좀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도록, 예. 뭐 갯바위 출조를 하시는 분들은, 예, 대부분 다 착용을 하고 계시고요. 예, 특히나 우리 바닷가 같은 데서 이제 갯바위 같은 데서 낚시할 때는 이제 민물처럼 이제 뭐 민물 전용, 뭐 바다 갯바위 전용 의자 같은 게 없죠. 예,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대용으로 이제 히프커버를 착용합니다. 예, 앞에 이제 네오플렌 재질로 된 히프커버인데, 뭐 저 개인적으로, 예, 가마가츠 메이커의 히프커버는 착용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예, 시마노나 이제 다이와, 예, 시마노와 다이와의 엔트리급 모델들이 이제 네오플랜으로 이제 많이 제작이 되고요. 가격대가 보통 뭐 5만원, 6만원 선. 예, 예전에 지금 뭐 물가가 많이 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예전에는 이제 뭐 시마노나 다이와 히프커버도 뭐 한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한 3만원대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3만원 중후반대, 뭐 아니면 4만원 초반대까지도. 요즘 같은 경우 검색을 해보시면 뭐 5만원대부터 기본적으로 시작을 하고요. 뭐 사이즈까지 맞추려고 그러면은 뭐 5, 6만원대. 소재가 이제 네오플랜이 아닌 이제 여기도 이제 고 윈드 스토퍼, 예, 재질로 또 들어가게 되면은 뭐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가격이 올라갑니다. 그 회사에 이제 또 뭐 거의 뭐 마스터 모델, 퍼펙트 모델이라고 하는 뭐 이제 뭐 와펜까지 이제 뭐 붙이면은 뭐 10만원 훌쩍 넘어가 버리는데, 뭐 좋은 게 좋다고, 예, 뭐 고 윈드 스토퍼 재질 뭐 아시죠? 뭐, 예, 투습에 있어 가지고는 뭐, 예, 확실히 좋고 착용감도 좋고요. 예, 그렇지만 이제 뭐 같은 이제 네오플랜, 시마노 다이와 같은 네오플랜 재질들 제가 착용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지금 차량의 바다 낚시는 뭐 잘 가진 않지만은, 예, 거의 지금 좀 안 가죠. 요즘에 출조를 지금 안 가고 있는 상태지만은 차량에 지금 뭐 히프커버 지금 3장 있습니다. 예. 시마노 거, 뭐 해동 거, 예, 그리고 프록스 거. 예, 지금 앞에 보시는 게 프록스 히프커버인데, 착용감이 3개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하든 간에, 예, 착용감이 일단 좋습니다. 히프커버 일단 착용감이 좋아야 되고요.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사이즈 조절이 넉넉하게 됩니다. 일산 뭐 수입산 히프커버 같은 경우는 뭐 M 사이즈, L 사이즈, XL 사이즈 해가지고 이제 허벅지 부분이나 허리 부분이 이제 허리통이 이제 넓으신 분들을 상대로 또 빅 사이즈, 뭐 X, 2XL, 뭐 아니면 뭐 보통 L 사이즈, XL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는데, 일반적으로 저가 메이커들은 보면 그냥 프리 사이즈로 보통 표시 많이 합니다. 지금 사이즈 조절이 뭐 일반적으로 한 95 정도 착용하신 분부터 한 105 정도 착용하신 분까지 넉넉하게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요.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. 위아래 다 찍찍이로 되어 있고 착용감 상당히 편합니다. 착용감이 상당히 편하다는 말은 이 허벅지 부분에 고정을 한번 하고 나면 흘러내리는 게 있어요. 허벅지 부분에. 히프 커버를 허벅지 부분에 허리 부분하고 이제 허벅지 부분, 두 군데. 자, 이게 이제 허벅지 부분에다가 이제 걸치는 거죠. 얘 장착하고 나면은 이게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. 착용하다 보면. 그런 거 없이 상당히 그냥 착용감 편하고요. 내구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내구성이라 하면은 갯바위에 오래 앉고 일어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찢어지기 시작합니다. 기스가 나기 시작하고요. 뭐 그런 거 없이 굳이 뭐 갯바위에다 대고 뭐 엉덩이를 막 문대 가지고 막 문대고 비비고 해가지고 뭐 기스 내려고 할 요지가 아니면은 지금도 뭐 구입한 지 지금 꽤 됐습니다. 지금 이 쇼핑몰이 아니고 다른 쇼핑몰 같은데 얘도 지금 구입한 지가 꽤 됐는데 뭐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차량에 있는 시마노 히프커버 같은 경우도 잘 착용하고 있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시마노 히프커버, 지금 뭐 5, 6만원 정도 할 텐데 네오프렌으로 된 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2만원이고요. 별반 차이 없이, 뭐 마크가 지금 제가 볼 땐 거의 마크가 여기 이제 프록스를 대표하는 뭐 프록스 메이커가 붙었다는 거하고 이제 시마노라는 글자 뭐 다이와라는 글자 뭐 없는 거 빼고는 거의 뭐 품질 비슷합니다. 품질이 거의 비슷하고요. 프록스라는 거는 뭐 낚시 가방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만들던데, 저 같은 경우는 히프 커버만 이렇게 많이 이렇게, 두 가지, 프록스 히프 커버 보시면은 허벅지 아래까지 내려오는 모델이 있는데 상품평이 좋습니다. 얘는 이제 옷 하체 아래까지 이렇게. 저 같은 경우는 얘는 좀 추천드리긴, 개인적으로는 얘는 좀 추천드리기가 좀 그렇고요. 이게 좀 좋은 점도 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고정을 하다 보니까 이 워킹 하는데 좀 불편하신 분 하다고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저 역시도 마찬가지나 구입을 해가지고 좀 걸어 다니니까 요렇게 이제 허벅지 위에를 이렇게 고정하는 거하고 허벅지 아래를 고정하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함부로 얘는 지금 좀 추천을 못 드리겠고요. 얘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가지고 있는데 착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한번 해보고. 자, 프록스 히프 커버라고만 치시면은 2만원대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뜨는데 뭐 최저가가 그냥 바로 눈에 뜹니다. 예, 2만원, 2만원에 바로 눈에 뜨고요. 들어가시면은 뭐 2만원 초반대, 예, 21,000원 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얘 같은 경우는, 예, 이제 블랙에 이제 레드 색상, 그레이 색상, all black 뭐 이렇게, 예, 색상의 폭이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사이즈는 풀이 나온 사이즈인데, 조절의 폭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따로 뭐 95, 100, 105 할 것 없이 사이즈가 좀 더 가미되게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착용감 편하고요. 자, 뭐 선택의 폭은 선택의, 그러니까 뭐 선택을 하시는 건 어차피 여러분들의 몫이 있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여유가 되시는 분은, 예, 낚시용품이든 어느 취미생활이든 마찬가지로 비싼 게 좋은 건 마찬가지입니다. 뭐 비싼 게 이름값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요. 물론 뭐 간혹 뭐 비싸지만은 기대 못 미친다 하는 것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비싼 것들이 뭐 품질이라든지 게 좋습니다. 예, 아니면은 저렴한 가격에 이제 가성비가 좋은 물건들을 찾아야 되는데, 얘가 지금 제가 착용해 본 히프 커버들 중에서 저렴하면서, 예, 얘도 상당히 품질이 뭐 수입산 메이커 못지않게 좋습니다. 예, 자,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